처음으로 내가 태어난 순간부터 유치원 졸업할 때까지 기록을 해둔 영상들을 보게 되었다.
희연아. 어이구 이쁘다 우리 희연이. 어이구 이쁘다 이쁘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일어나.
희련이 이제 태어난 지 한 일 년이 됐네요. 우리 희련이가 일 년이 된 날이에요, 오늘이.
해봐.
축하해요.
시작. 해봐. 선생님 해봐. 우리 희련이가 최초로 걷는 모습이에요. 아, 너무 잘 걷네요. 아장아장 희련이, 우리 희련이. 지금 십삼 개월째를 접어들고 있어요. 우리 애기 참 잘 걷죠? 아, 잘 걷네요.
아니, 발로 치는 거 아니잖아. 어, 손으로 치는 거지.
그때의 기록들 속 나를 보면서 나는 많은 생각이 들었다. 분명 저 때에 나도 행복했었는데 누군가가 다시 돌아가고 싶냐고 물어본다면 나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말할 것이다. 비록 지금 내가 그토록 바라는 평범한 일상이 저 당시에는 나의 아무런 의식 없이 이어졌었지만 그 순간의 소중함은 지금의 내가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. 앞으로 내가 나에게 바라는 게 하나 있다면 지금처럼 미래의 내가 현재의 나로 돌아오고 싶지 않을 만큼 내 자신을 더 많이 이해하고 깨달아 특별한 삶을 사는 것이다.